안녕하십니까, 지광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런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뭐냐면 우리 어렸을 때 말이죠. 저도 그 소설을 본 적이 있어요. 지킬 박사와 하이드 씨 아시죠? 그죠? 우리 마음 가운데 천사와 악마가 공존을 한다는 그런 내용이세요. 우리 마음 가운데 정말 천사와 악마가 공존을 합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제가 그런 예를 많이 들거든요. 길을 가다가 지갑을 하나 주웠어요. 누가 떨어뜨리고 간 거죠. 근데 지갑을 딱 들고 보니까 돈이 가득히 들어있는 거예요. 그 순간 여러분 어떤 마음이 되시겠어요? 이렇게 저 유튜브 우리 운수대통을 많이 보신 분들은 <laughs> 이거 참 잊어버린 사람이 너무 마음이 아프겠다. 경찰서를 갖다 줘야겠다. 전부 다 그런 마음이실 거예요. 그죠? 근데 <clears throat> 어떤 사람은 딱 지갑을 열어보고 돈이 수북이 들어있으니까 야, 오늘 땡 잡았네. 오늘 대박이야. 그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러니까 전자는 말씀이죠. 정말 착한 마음이죠. 잊어버린 사람 얼마나 마음이 아플까. 네, 그렇습니다. 정말 진리에 입각한 마음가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근데 후자는 뭐냐면 전자는 먼저 이렇게 경찰서에 갖다 주니까 자기가 자발적으로 가는 거잖아요. 그죠? 후자는 <laughs> 어떻게 되는 거 아니? <laughs> 주변에 살펴봐도 사람이 없는 거예요. 오늘 땡 잡았다 했는데, 어디인가 서울 시내 뭐 저녁에 다 CCTV가, CC카메라가 다 장착된 거 아시죠? 그죠? 잊어버린 사람이 펄펄 뛰는 거죠. 막 찾는 거예요. 그 CCTV를 딱 보니까 나타난 거예요. 이거는 강제적으로 타율에 의해서 경찰서를 가게 된 겁니다. 이제 벌을 받는 거죠. 중요한 건 항상 잊지 않으실 게 뭐냐면 그릇된 그런 그 길, 정도와 사도 그러거든요. 그릇된 길, 이른바 삿된 길이라거나 악의 길은 말이죠. 악과 벌은 이 꼴입니다. 악은 벌과 연결돼 있어요. 여러분 항상 잊지 않으셔야 될 게 CC카메라가 아니라 부처님 보고 계시거든요.
이른바 <clears throat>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 이른바 말하면 선택은 자유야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죠? 선택은 자유야 뭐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죠? 네, 자유입니다. 이 자유의 의미를 우리가 좀 오늘 생각하셔야 돼요. 자유. 사람들은 항상 내가 고통을 당할 때 어떤 생각을 하는 거 아니? 네. 내가 무슨 잘못을 저질렀길래 이렇게 전생에 무슨 죄를 지었길래 <laughs> 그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전생에 무슨 죄를 지었는지 아세요? 중요한 건 뭐냐면, 네, 우리 앞길엔 언제 어떤 순간도 항상 천당 가는 길과 지옥 가는 길이 항상 교차합니다. 갈래길이 있어요. 근데 그 갈래길을 어떻게 갈 것인가 하면 선택을 해야 됩니다. 근데 선택은 뭐라? 자유예요. 선택은 자유인데 자유는 뭐라? 항상 자유의지 그러거든요. 자유는 의지가 따라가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지금 고통을 받고 있다, 벌 받고 있다. 그것은 내가 왜 이렇게 고통스럽고 어렵고 힘드냐? 내가 이 세상에 나오고 싶지 않은데 엄마는 왜 날 낳아서 이렇게 날 고생시키느냐? <laughs> 뭐 이런 친구들도 있대요. 전부가 다 잊지 않으셔야 될 게 선택은 자유입니다. 그런데 그 선택지가 올바른 선택을 하려면 아주 중요한 게, 네, 성경을 공부하든지 불경을 공부하든지 법을 공부해야 됩니다. 무엇이 진실이고 무엇이 진리고. 그래서 이렇게 유튜브 하는 거예요. 우리는 항상 선택은 자유야 이런 말을 다반사로 합니다. 근데 그 선택을 한 결과가 지금 나한테 나타나는 거죠. 고통은 뭐라? 네, 자기가 지은 악행의 대가입니다. 네. 악행은 뭐라? 꼭 벌을 부르거든요. 악과 벌, 죄와 벌은 붙어 있는 겁니다. 죄악 이러잖아요. 항상 여러분 자유라는 말을 함부로 쓰시면 안 돼요. 선택은 자유죠? 근데 자유란 말은 엄정한, 네, 결과를 수반하는 단어입니다. 네, 자기 의지가 너무너무 중요한 것입니다. 평상시에 뭐라? 도를 닦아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사성제 너무 잘 아시잖아요. 고통스럽냐? 네가 지은 그런 그 뭔가 과거에 원인이 있어서 받는 거야.
그럼 네가 뭔가 찬연한 미래, 멸성제, 뭔가 열반의 길, 성불의 길, 행복과 승리의 길, 천당 가는 길을 원하냐? 그러면 네가 올바른 길을 가야 되거든. 정도라고 그러거든요. 그 도 닦는 게 바로 뭐냐면 정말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너무 세상이 혼돈이에요. 어떤 것이 진리고 어떤 것이 비진리인지, 어떤 것이 선이고 어떤 것이 악인지 이걸 가름을 못 하시는 거예요. 전쟁을 벌이면서 이쪽은 이쪽이 옳다고 그러고 저쪽은 저쪽이 옳다고 그럽니다. 아, 참 안타깝죠. 야당 여당도 마찬가지고요. 어느 단체나 마찬가지입니다. 전부 다 자기들이 옳다고 그래. 혼돈입니다. 여러분, 삶을 도모하신 과정 가운데 아주 중요한 게 제가 하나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주 중요한 게 뭐냐면, 네, 여러분, 우리는 완벽하지 않습니다. 완전하지 않아요. 완전을 향해서, 영원을 향해서 가는 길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정말로 네, 진리를 연마하고 법등명 자등명입니다. 법의 등불을 밝히고 자기 자신의 마음의 등불을 밝혀야 돼요. 네. 항상 잊지 않으셔야 될 게 선택은 자유입니다. 근데 어떤 선택을 하게 될 것인가? 그건 자기 연마에 따라 있거든요. 네. 제가 언젠가도 우리 김 교사님 말씀드렸죠? 감옥에서 교도관으로 평생을 보내시다가 정년퇴직하신 분인데 저한테 오셔서 그러더라고요. 뭔가 아니, 스님, 제가 너무너무 인간에 대해 환멸을 느낍니다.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평생을 감옥에서 보냈는데 들락날락한 인간들도 많고 많이 만났는데요. 아, 정말 안타까운 게 전 인간에 대해 환멸을 느낀대요. 정말로 자기 잘못을 잘못했습니다라고 참회라는 그런 그 단어를 단 한 번도 쓰는 그런 인간을 본 적이 없답니다. 그러니까 고통의 바다를 헤엄치는 거예요. 여러분 꼭 당부드립니다. 우리가 악이 무엇인지를 알려고 한다면 선을 철저히 공부해야 돼요. 선이 무엇인지를 알아야지 악이 대비되잖아요. 그 끊임없이 공부하고 진리를 탐구하고 기도하고 영혼과 만나는 작업이 절실합니다. 전부 다 자기들이, 제가 수없이 많은 사람 만나고 살잖아요. 전부 다 자기들이 잘났답니다. 아, 정말. 네, 전부 다 자기가 잘났대요. 꼭 당부드리겠는데요. 아, 그런 분들 만나고 살다 보면 막 머리가 아프고 <laughs> 그러면 전부 다 자기들이 잘났다니까. 여러분, 우리가 과거에 대해서 해줄 일은 참회입니다. 그리고 항상 뉘우침이 우리의 삶의 근본이 돼야 됩니다. 오늘은 정말 선택은 자유다. 그러나 자유는 뭐라? 네, 자유는 책임과 의무가 수반된다는 걸 꼭 잊지 마세요. 평상시에 열심히 연마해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구독, 좋아요를 눌러달라고 항상 말씀드렸는데 제가 그런 말씀을 드리고 난 다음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주 짧은 시간 내에 많은 분들이 정말로 도와주셔서 앞으로도 열심히 더욱더 힘을 내서 열심히 방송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마치겠습니다.